여러분, 저희는 오늘도 강원도로 떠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고성으로 가고 있는데요. 약간 고성의 무슨 호텔 옆에 사유지인데 거기 가고 있어요. 홍천휴게소 뷰. 와. 6시에 일어나가지고 휴게소에서 핫바랑 김대영 씨 소울푸드 호두과자. 35km가 남았고 한 30분 뒤 도착 예정인데 거기가 선착순이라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리가 없으면 오늘 그냥 노지에서 차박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설악산 무슨 봉이야? 정상. 지금 10km 남았는데요. 길이 제주 해안도로 그 가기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때요? 오, 끝이 어딘지 모르겠네. 구석진데 자리를 잡을 예정이에요. 저 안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자리를 어디에 할지 저기로 할까 하다가 저기 바닥에 콩벌레가 너무 많아서 그냥 약간 솔림 많이 없는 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여기 가운데로 한번 세팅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다 할까요? 아니면 더 가운데다 할까요? 약간 평지 하려면 요렇게. 요러면 평지다. 이러면 평지다. 오랜만에 청수통에 물을 넣어보겠습니다. 다 새고 있어? 나오고 있어?
상관없어. 나 많이 나와 지금.
아래가 열려있나 본데? 이추 가만 있어봐.
어디가?
청수통에 물 열려있나 본데 뚜껑이? 그 카라반 안에 청수통이 있는데 이게 열려있네. 여기 뚜껑을 닫아줘야지. 오늘은 여기다 요렇게 아무도 없어. 전세캠 아니야 이게 바로. 오늘은 여기다 이렇게 정박을 해보겠습니다. 짜랑짜랑. 이제 카라반 다리만 내려놓고 속초에 먹을 거 사러 갔다 올 거예요. 우니랑 그런 것들. 카라반을 주차를 했고요. 이제 속초 시내 쪽으로 가서 식사를 좀 사오려고 합니다. 동명항에 우니 판다고 해서 우니를 사고 또 뭐 사야 되지? 튀김 같은 거 있으면 사고
새우튀김.
물회? 오징어회? 모르겠네. 일단은 가서 보고
동명항 오징어 난전으로 지금 그래서 불을 판대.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동명항. 우니를 사러 왔는데 할머니들이 없네.
이모야, 이건 다른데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그래요?
응. 살이 깊어가지고 크고.
아. 동명항에 있는 오징어 난전이라고 오징어만 파는 그런 포장마차 같은 게 엄청 많아요. 한 마리에 2만 원인데 약간 사기당한 거 아니겠지?
사기지.
큰 거를 주셨다고 했는데
오징어 작을수록 맛있대 원래.
사기당했네.
어.
결국 속초 중앙시장까지 와버렸습니다. 여기서 맛있는 걸 사서 다시 고성으로 가겠습니다. 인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군요. 속초에 봄브레드 먹으러 오는 사람이 있어서 봄브레드 가는 길에 입구에 들렸어요. 마늘빵이 여기는 맛있지. 마늘빵을 사서 다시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수욕장이 있어요. 아직 해수욕장이 7월이라 개장을 안 해가지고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 오늘은 미니미 타프를 갖고 왔어요. 그늘이 나쁘지 않네요. 두 명이라서 오늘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2인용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의 미니멀 세팅 끝. 여기 바닥이 파쇄가 아니어서 오늘은 하이무드로 세팅을 했고요. 드디어 까스텔 멜리노에서 밥을 먹어보네. 둘이라서 조그만 테이블 펼쳤고 댕댕스들 해먹. 그 다음 요렇게 타프도 작은 거를 아까 피칭했어요. 요렇게 오늘의 집 완성. 저희 캠핑장 보여드릴까요? 좋다. 일로와! 일로 오세요. 속초에서 새우강정이랑 중앙닭강정 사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날씨면은 에어컨 안 켜도 돼. 론체어 컵홀더 입고돼가지고 샀어요.
정말 노력.
여기다 이렇게 해서
내 거 어디서 꼭
싹. 이거 맞나? 레오야, 2만원짜리 오징어. 여기 산책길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놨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앞은 바로 바다예요. 어? 조금 조금한데? 오늘 파도가 세서 우니가 안 나왔다는 슬픈 사실. 오, 바다가 장난 아니야.
우니가 나올 날씨가 아니야.
쟤 바다 못 들어가는데? 옳지! 와, 내일 여기서 일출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누나한테 객이지 또. 이제 산책 다 하고 다시 사이트 쪽으로 가고 있어요.
저희는 바닷가가 안 보이긴 하는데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선택했어요. 개들 풀어주려고. 화장실이 엄청 멀긴 한데 어차피 뭐 카라반 화장실 쓰면 되니까 괜찮아. 여기 솔방울이 많아서 엄청 많아요. 솔방울을 주워서 불멍을 한번 해볼게요. 어두워졌으니까.
레오.
별 안 보이네.
공반대기.
기절한 배들 두 마리. 꼬리가 너무 귀엽네 얘. 레오씨? 레오씨? 살아있어요? 바다가 언뜻 보여요, 언뜻. 확대해서 봐야 되나? 배가 저기 닿네. 아, 너무 시원하다, 지금. 개들아, 루이야, 좋아? 일어나서 똥강아지들 계란 삶아주고 있어요. 어디 가니? 일로 와. 저도 배가 고파서 일단은 오늘은 귀찮아서 드립백을 가져왔는데 이게 찬물에 될런지 모르겠네. 되겠지? 맘마를 기다리는 루이씨. 더운가 보다. 루이 이리 와. 싸워 싸워. 얘 봐봐, 얘 봐봐. 으이씨, 누나 거. 루이. 아! 레오 일로 와. 루이 일로 와. 일로 와. 레오 일로 와. 레오 엄마 줄게.
놀러 와. 일로 와. 내려와. 일로 내려와. 옳지. 여기서 먹어. 아유, 잘 먹어. 레오는 좀 높은 데 놔줘야 돼. 맛있어? 잘 먹네. 쩝쩝 박사님. 어닝을 작은 거 갖고 왔더니 그늘이 좁아. 따닥따닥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레오씨, 무슨 일이세요? 루이로아도 다 보이네. 저 안쪽으로. 차 막힐 것 같아서 최대한 늦게 출발하려고요. 여기 이스트 사이드 바이브 클럽이라는 햄버거집 왔어요. 뭘 잘해놨네. 문어버거랑 새우버거 솔드 아웃이라 못 먹고 이상한 뉴욕버거랑 칠리버거 먹었는데 맛은 있는데 너무 비싸. 다음 주에 문어버거 한 번 더 도전. 애견 동반 가능. 캠핑 10년 만에 가스를 처음 까보는 여자. 못한다 또.
캠핑 15년.
못한다 또.
이거 아, 이거 안 돼.
줘봐. 돌아갔잖아, 그게.
어떤 게 이게?
홍자가 아까 하다 돌렸잖아.
폭발하니까 안 돼.
에이, 그렇구나.
오, 불안하다.
응,
돌려, 돌려. 됐다.
오케이.
됐어.
해냈다. <laughs>
플라스틱 돌아야.
페또라이라고 아세요? 페트병 또라이? 여러분? 커피 한 잔 마시고 철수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오, 향이 장난 아니야 진짜.
또 얘 요즘 식탐이 장난이 아니야, 얘. 대충 하나 봐.
집에서 굶기나 보다.
집에서 얼마나 많이 지금.
레오는 성장기야. <laughs> 멍구영아 먹는 거 왜 쳐다봐, 그지같이. 야. 아유, 냄새.
레오야.
레오 간다! 온다. <laughs> 멋있게 나오는데.
가야겠다.
저기 위에가 죽은다는 거지.